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터치큐의 김은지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이 높았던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 불안정에 의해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오늘 밤부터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제주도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주말에는 비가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일기도와 모식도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십칠 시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구름대가 줄지어 있습니다. 이곳에 장마전선이 위치해 있는데요. 주말 동안 장마전선이 다시 내륙으로 북상하면서 전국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그런데 삼십 일 토요일은 남부지방과 충청도, 즉 남쪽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고 일 일 일요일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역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남쪽에 동그랗게 구름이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 태풍 쁘라삐룬인데요. 소형 태풍으로 이 일경 우리나라 북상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식도 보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모식도 보시면 태풍 예상 위치와 장마전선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태풍은 칠월 일일 일본 오키나와 부근에 있다가 이일에는 서귀포 부근까지 올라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그런데 장마전선 보시면 이십구일 현재는 제주도 남쪽 해상에 있지만 삼십 일에는 북상해서 남쪽 지방에 영향을 주겠고 일 일에는 더 북상합니다. 그런데 장마전선은 보시는 것처럼 약간 사선으로 세워져서 형성됩니다. 따라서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내리겠지만 시간별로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 즉 삼십 일은 충청도와 남부지방, 일 일은 중부지방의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비와 함께 많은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주말 계획에 꼭 참고하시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삼십 일 강수 분포도 알아보겠습니다. 강수는 새벽 남해안을 시작으로 아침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특히 장마전선이 위치하는 충청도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일일 일요일에도 강수는 이어지겠는데요. 중부지방과 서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한 남풍이 유입되면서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남해안과 제주도 산지에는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말 동안에 내리는 강수는 전국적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되겠고요. 일부 지역에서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수를 기록하는 곳도 있겠습니다. 호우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삼십 일 토요일과 일 일 일요일 기온을 비교한 분포도인데요. 전반적으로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 보이는 가운데 일요일에는 중북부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면서 남부지방보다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 해상 날씨는 좋지 못하겠습니다. 일일 새벽 해상을 나타낸 분포도인데요. 태풍이 북상함에 따라 남해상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큐였습니다.